시편 구십팔 편 일 절 사 절 말씀까지입니다. 합독합니다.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하라. 그는 기이한 일을 행하사 그의 오른손과 거룩한 팔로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셨음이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구원을 알게 하시며 그의 공의를 문 나라의 목전에서 명백히 나타내셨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집에 베푸신 인자와 성실을 기억하셨으므로 땅 끝까지 이르는 모든 것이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소리내어 즐겁게 노래하며 찬송할지어다. 아멘. 이 시간도 예배 드리면서 마음의 평안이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그 이천십사 년도에 인기 드라마였던 미생이라고 하는 드라마가 있었습니다. 시청률이 팔 점 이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당시에는 높은 인기를 끌었습니다. 이 드라마는 프로 바둑 기사를 꿈꾸었던 장그래라고 하는 청년이 바둑이 아닌 무역 상사의 인턴 사원으로 취직을 하게 됩니다. 직장에서 현실을 경험을 하면서 갈등과 성장, 삶이 갈등과 성장에 대한 이야기를 에, 그 드라마로 만들었습니다. 미생이라고 하는 말은 바둑 영어인데 완전히 죽은 돌을 뜻하는 사석과는 달리 그래도 완생할 여지가 있는 그런 돌을 의미합니다. 그래도 바늘구멍만한 희망이 있습니다. 미생은 불안불안합니다. 작은 선택 하나에 사석이 되느냐 완성으로 갈 수 있느냐, 그런 불안불안한 돌이 미생입니다.
마치 현대인들은 이런 불안함과 고단함을 안고 살아가는 내가 사석이 되느냐, 아니면 완성이 될 수 있느냐, 이런 고단함과 불안함 가운데서 우리는 살아갑니다. 지금으로부터 삼천오백 년 전에 가나안 입성을 앞두고 이스라엘은 절망적인 상황을 만나게 됩니다. 광야 생활을 다 정리하고 가나안 땅이 눈앞에 있는데 그 순간에 그들은 절망을 만나게 됩니다. 의지해왔던 모세가 죽었기 때문입니다. 이때 하나님은 모세의 종이었던 여호수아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웠습니다. 여호수아는 지도자로서 자격이 충분했습니다. 여호수아는 모세의 곁에 있으면서 많은 것을 보았습니다. 배웠습니다. 경험이 많습니다. 학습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도 이 여호수아에게 내가 너와 함께해 주리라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모세를 잃어버린 이 여호수아는 두려움이 많습니다. 불안합니다. 모세의 종으로서 지금까지 이인자로서 살아왔는데 지금부터는 내가 그들을 인도해야 된다, 두려움이 있습니다. 마치 미생같이 불안불안한 마음이 있는 겁니다. 불안했고 두려웠지만 성경은 이 여호수아의 삶의 마지막에 대해서 모세의 종으로 표현하지 않고 여호와의 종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는 여호와의 종이다. 하나님께 자신을 온전히 맡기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갔더니 미생이 아니라 완생이 되도록 하나님이 그를 지켜주셨습니다. 상황과 환경을 두려워하는 미생이 아니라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했습니다. 여러분, 답은 이렇습니다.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면 완생의 삶으로 하나님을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선한 목자이십니다.
여기 일 절 말씀 중간쯤에 보니까 그는 귀한 일을 행하사 그랬습니다. 귀한 일을 행하사. 이 귀한 일은 사람의 머리를 가지고는 이해하기가 대단히 어렵습니다. 사람의 머리로서 짐작할 수 없는 그러한 하나님의 놀라운 일, 이적을 얘기한 겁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은 인도해 주셨고 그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인도하셔서 블레셋 길로 가지 않게 하시고 홍해길로 가게 하셨습니다. 홍해를 무사히 건너게 하셨습니다. 반면에 애굽 병사들은 수장되고 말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것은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귀한 일입니다. 이적이었습니다. 또 긴긴 광야 생활을 할 때에도 메추라기와 만나로 먹여주셨습니다. 반석에서 물을 내어 마시게 하셨습니다. 이런 모든 것들은 한마디로 얘기한다면 하나님께서 베푸신 귀한 일입니다. 그는 귀한 일을 행하사 그랬습니다. 이런 귀한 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은 멋지게 구원해 주셨습니다. 여리고성을 물리칠 때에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따랐더니 이스라엘이 이기게 하셨습니다. 이 백성들이 이길 수 있는 병사들이 아닙니다. 유목민이었습니다. 민병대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이스라엘이 여리고성 전투에서 이기게 하셨습니다. 이적입니다. 귀한 일입니다. 이런 일은 신약 성경에 오면 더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처녀 마리아의 몸으로 오셨습니다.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우리는 이 고백을 하며 믿습니다. 그러니 이것은 귀한 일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가리켜서 기묘자라고 부릅니다. 귀하신 분이다. 이런 귀한 일은 인간의 머리로 알아서 받으려고 하면 아무도 못 받았습니다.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어지는 은혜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보니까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하실 수 있습니다. 믿음이 더해지는 겁니다. 그는 귀한 일을 행하사 우리는 믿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사는 자에게 앞으로도 하나님은 귀한 일을 멈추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이 절을 보니까 여호와께서 그의 구원을 알게 하시며 그의 공의를 뭇 나라의 목전에서 명백히 나타내셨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구원을 알게 하시며, 모세에게 홍해를 건널 때에도 그냥 너 덮어놓고 나 믿으라니까 그런 하나님이 아니셨습니다. 먼저 모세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오 절 십육 절에 모세에게 먼저 말씀을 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하실 때 덮어놓고 나 따라와라 강제하신 분이 아닙니다. 말씀을 주셨습니다. 계시해 주셨습니다. 알게 해 주셨습니다. 계시해 주시고 믿고 건너가게 하셨습니다. 말씀이 있어야 염려를 하지 않습니다. 홍해가 갈라지는 것은 자연적인 현상이 아니라, 너 생각으로 자연적인 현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적으로 된 일, 귀한 일 말씀하셨습니다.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할렐루야. 말씀하셨고 그 말씀이 그들에게는 체험이 되었고 믿어보니 사실인 겁니다. 순종했더니 말씀대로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구원을 주시되 말씀을 주셨습니다. 말씀을 주셔서 구원을 알게 해주셨습니다. 믿어보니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믿어보니 하나님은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믿어보니 지금도 하나님은 귀한 일을 나타내시고, 할렐루야. 그래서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이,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여러분, 주신 말씀을 믿고 주신 말씀을 액면대로 믿고 순종하면 우리의 가는 길에 주의 귀한 일이 나타나게 됨을 믿습니다. 그 다음 보니까 그의 공의를 뭇나라의 목전에서 명백히 나타내셨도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또 주의 자녀들을 구원하실 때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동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구원하심은 하나님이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는 증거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 우리가 주 앞에 나와 이렇게 예배하게 하심도 하나님이 이처럼 우리를 사랑하신 증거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여러분, 구원은 하나님이 주의 백성을 사랑하는 놀라운 사랑의 증거입니다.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여 내 백성 삼았노라. 내가 너를 지키리라. 내가 너를 끝날까지 구원해 주리라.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때 어떻게 하셨느냐? 애굽을 채찍질 하셨습니다. 가나안에 있는 칠족들을 전부 다 내쫓아버렸습니다. 이것 잘못 생각하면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을 주시려고 저 이방인들을, 저 가나안 땅에 있는 칠족들을 까닭없이 다 죽이고 내쫓았을까? 하나님 잔인하시구먼 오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 말씀은 이 절 끝부분에 보니까 이렇게 정리해 줍니다. 그의 공의를 뭇 나라의 목전에서 명백히 나타내셨도다 그랬습니다. 공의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가나안 칠족을 멸하시는 것 절대로 옳지 못한 일이 아니다, 그런 얘기입니다. 공의, 의라고 하는 것은 옳다, 완전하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가나안 칠족을 심판하시는 것은 그들은 짐승만도 못했습니다. 그들은 우상밖에 몰랐습니다. 사람도 보이지 않습니다. 우상만 보았습니다. 우상을 얼마나 심하게 섬겼더니 아이들을 태워서 우상에게 제로 바쳤습니다. 이건 망할 짓입니다. 죄가 넘쳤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리켜서 심판하신 겁니다. 저 쓰레기 더미들을 깨끗하게 청소해버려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팡이로, 마치 빗자루로 쓰시는 거였습니다. 저 썩은 냄새가 나는 쓰레기 더미들을 청소해버려라. 타락한 자를 보면 소돔과 고모라를 비판하면서 저러면 망한다 비판합니다. 그러니까 까닭없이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방인을 멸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놀라운 하나님의 지혜였습니다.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요, 가나안 칠족을 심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공의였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하심이나 하나님의 심판하심은 의롭기 때문에 수긍하는 믿음을 갖는 것입니다. 구원하심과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 절 말씀에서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하라. 그는 귀한 일을 행하사 그의 오른손과 거룩한 팔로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셨음이로다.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하라. 여러분, 인생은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도록 하나님께서 만드셨습니다. 그러니 찬양을 해야 옳은 겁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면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귀한 일을 땅에 나타내 주실 줄 믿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찬미했더니 하나님께서 옥문을 열어주셨습니다. 귀한 일을 행하셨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귀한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이 시간 여러분 온 맘 다하여 찬양하는 맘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온 맘 다하여 찬양하는 자의 앞날을 귀한 일로 하나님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픔에서 살려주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불안불안에서 건져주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래서 미생 인생을 완생 인생으로 하나님은 축복해 주심을 믿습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할렐루야. 그러면 왜 우리를 하나님은 이렇게 축복해 주시는가? 왜 우리를 건져 주시는가? 왜 살려주시는가? 왜 하나님께서 은혜를 멈추지 아니하시고 귀한 일을 행하시는가? 그것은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셨음이로다 그랬습니다. 자기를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을 크게 높이게 하시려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그런즉 내 편으로서는 하나님 앞에 소리를 높여서 감사한 것밖에 없습니다. 찬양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하나님은 내 인생의 최고입니다. 소리를 높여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최고이십니다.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셨음이로다. 이렇게 구원받은 자가, 은혜를 받은 자가 하나님을 높이는 일을 안 하면 구원의 목적이 위반되는 것입니다. 은혜 받았으니, 구원받았으니, 살려주셨으니, 복을 받았으니 여러분 찬양으로 하나님을 최고로 높이는 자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온 마음 다하여 주의 이름을 높이는 심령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삼 장 십오 절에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여러분, 찬양으로 이기기를 소망합니다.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찬양하는 자에게 우리의 앞날도 귀한 일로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소리내어 즐거운 마음으로 최고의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앞에 즐겁게 찬양하면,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면 하나님은 은혜를 멈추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찬양하면 하나님은 완생윈생으로 영혼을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한 주간 동안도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면서 그의 귀한 은혜가 삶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